자, 이제 선생님이 읽어준 동화책과 같이 종합장에 모두 종합장을 꺼내서 어, 여러분의 가족을 한번 생각하면서 활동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각자 여러분의 가족의 어, 특징이랑 성격 등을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리고 종합장에다가 선생님과 같이 한번 꼼꼼히 써보도록 합시다. 우선 가족의 나가 있습니다. 나가 있고요. 나는 어, 키가 큽니다. 또한 웃음이 많아요. 그 다음에 콜라를 좋아합니다. 좋아해요. 사실 그냥 콜라보다는 제로 콜라를 좋아합니다. 이 정도 특징이 있겠어요. 그 다음에 나를 낳아주신 아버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어머니가 있어요. 자, 아버지도 키가 커요. 또한 조용합니다. 그 다음에 과자를 좋아해요. 자, 어머니, 선생님의 어머니는 귀엽습니다. 그 다음에 또 뭐가 있냐면 장난을 많이 쳐요. 그 다음에 요리를 잘합니다. 이렇게 각자 여러분의 가족의 어떤 특징이나 성격 등을 한번 종합장에 써보도록 합시다. 조금 시간이 남는 친구들은 여기 어, 이런 공간에다가 어, 그림까지 얼굴이나 어떤 특징을 기억하면서 그림까지 그려보면 좋겠습니다. 이상 여기까지입니다.